Slug 갔다가, 아니, 나 산탄총 갔다가 저격해볼게, 한번. <laughs>
일로와, 이 새끼야.
죽어있다.
또 했다고? 벌써?
어? 사- Scav, scav. 사람인가, 저거 원리?
어디, 어디?
강 건너, 강 건너, 강 건너.
확인, 확인.
심치다, 이거. 죽였어.
안 죽었어.
너가 쏘는 거지, 지금?
어.
누워있는 거야, 얘가?
어, 누워있는데?
안 보여.
잡았어.
Nice.
아, 나 이 새끼 배율 끼고 왔냐, 고맙게.
M four 갔다가. 친구 있을란지?
일단 잡았거든요.
강 건너가서 가방 던지고 책석 좀 할게.
새끼야, 엉덩이 조심했어야지. 건너편으로.
응. 어디서 죽은 거야, 이 새끼?
그 풀도 방금
여기.
쳐 맞고 누운 거 보면은
육캐브다, 육캐브. 친구 없어, 얘.
아, 육해브야?